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골조적산은 얼마나 어려울까요? 예, 간단하지 않습니다. 도면 보기도 쉽지 않고요. 예, 범위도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하지만 극복하기 어려운 정도는 아닙니다. 자, 저희 처음 방문하신 분들을 위해서 방금 이쪽에 구월 이십육일이죠. 샘플을 올렸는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셔도 됩니다. 우선 골조적산이 어려운 점은 철근 때문입니다. 철근은 산출식이 정말 복잡합니다. 그래서 초보자에게는 극복하기 어려운 과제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엔 거푸집 콘크리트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철근은 뒤에 다뤄보겠습니다. 보통 이게 자원이라고 하죠. 예, 공통자원입니다. 여기는 레미콘, 저 거푸집, 철근도 단순 구조, 복잡 구조 다 있습니다. 그리고 강도도 다 있고요. 골조는 이 정도 가지면 네, 데이터베이스는 충분합니다. 이쪽이 이제 구조 일람표라고 하죠. 예, 기둥부터 기둥보, 슬라브 옹벽, 계단이 있습니다. 주로 그 철근 정보예요. 배근 정보라고 하죠. 예, 콘크리트 거푸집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철근 때문에 있는 거죠. 그런데 제 이 그림은 철근을 뺐습니다. 따로 설명드린다고요. 우선 제일 중요한 게요, 거푸집입니다. 값도 비싸고요. 이렇게 보자고요. 산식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기초, 여기 보면 콘크리트 거푸집 아이템 두, 두 가지가 있죠. 여기서 보면 여기 이제 일, 이, 삼, 사, 오라고 해요. 예. 여기서 보면 문자 일이 면적이죠. 기초 면적. 마이너스 문자 사, 여기죠. 공재 면적, 예, 곱하기가 삼입니다. 기초 두께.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뜻이죠. 이건 어렵지 않죠? 거푸집은 어떠냐?
아, 이, 여기 둘레하고요. 오, 이쪽 둘레하고요. 테두리니까요. 더해서 높이를 준 것입니다. 이렇게만 이해하면 콘크리트 거푸집에 대한 산식은 거의 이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것도 거의 유사하거든요. 자, 이렇게 산출하는 방식은 그냥 쓸 수도 있고요. 이쪽에 있는 값을 읽어올 수도 있는데 저희 프로그램은 읽어오는 걸 권장하죠. 쓰다 보면 오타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자, 일단 오타가 있든 없든 수기로 산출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관리에 사일사가 있습니다. 엑셀 전용인데요. 클릭, 이렇게 선택하고 엔터 치면 엑셀 뜨고요. 확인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 값을 입력하면 수식이 걸려있기 때문에 레미콘과 거푸집이 산출됩니다. 만약 사 곱하기 오, 이십이잖아요. 사, 오, 이십. 여기는 십팔이겠죠. 여기는 영이겠죠. 이렇게 계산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냥 엑셀만 가지고 거푸집 콘크리트는 그냥 산출되네. 일단 이걸 먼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단순하죠. 자, 또 한 가지는 프로그램을, 어, 인증 받은 분들입니다. 회원들 얘기죠. 관리에서 이런 일을 해보겠습니다. 사오구 클릭, 자, 테두리 클릭, 여기를 클릭하고요. 사육공으로 클릭 누르면 이게 정리가 됩니다. 면적이 이렇게 들어오는 게 좋잖아요. 이 상태로 사일사 아까 엑셀로 넘겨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입력했기 때문에 입력이 됐잖아요. 자동으로 계산되는 거죠. 수식 걸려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엑셀 검증이 되니까요. 그런데요, 한 번 더, 더 가볼까요? 사억으로 클릭 클릭하고요. 여기를 사공팔로 클릭 클릭 클릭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레미콘, 뭐 단가, 철물, 인부들 숫자까지 나오고요. 손료, 형틀 목공까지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쓰는 수준이 어느 정도냐고 묻는 겁니다. 예. 이게 지금 기본이 이 정도는 공부가 돼야 되거든요. 예. 이쪽만 이해하면 그건 아닙니다. 단 산식은 복잡하고 거푸집만 뽑는다 그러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거푸집은 그걸 좀 벽이잖아. 보고 여기다가 일 엔터 치고요. 자, 일팔칠 여기다가 두께에다가 영 점 구 이렇게 집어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관리 벽체니까 삼구칠 이렇게 해서 바로 그냥 나는 거푸집 물량 알고 싶어. 이 괄호 안은 쭉 둘레값을 숫자로 표현한 겁니다. 가로 닫아서 높이 했으니까 거푸집이죠. 거푸집 물량은 팔십팔 점 사칠 해배구나. 이렇게도 알았으면 좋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곳에다가 거푸집을 한번, 자, 여기 십사 번이죠. 여기 십사 엔터 치고요. 관리 사이삼 클릭 클릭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거푸집만 쓰는 사람이 볼 때는 여기까지 갈 필요는 없고요. 이 정도로 충분한 거죠. 자, 사공팔 이렇게 됩니다. 아, 거푸집만 인부가 몇 명, 목공이 몇 명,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숯이 걸려있기 때문에 단가는 수정, 수정해도 됩니다. 미리 넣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영 해도 됩니다. 이러한 엑셀이 제공된다는 것은 현장 관리에서는 절대적인 거죠. 기성을 하는 입장에서 볼까요? 엑셀만 되나? 아니야. 이거 우리 자 캐드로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됩니다. 사사오 이런 형태의 답도 될 수 있고요. 예. 자, 사공칠 이런 형태의 답도 될 수 있고요. 여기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늘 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정도까지는 쓰셔야 프로그램 임대해도 돈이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캐드를 자유롭게 그리고 상대가 누굴 만날지 모르는데 아주 까다로운 분들은 보통 이 정도는 요구할 거고요. 내가 현장에서 콘크리트 어떤 거푸집만 관리한다면 이렇게 단순하게 산출해서 예, 금액까지 알 수 있는 이런 형태의 프로그램을 예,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는 뜻입니다. 철근은요, 특별한 분들이 아니면, 정말 골조 전문가들이 아니면 공부를 시작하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저희들이요, 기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한번 볼까요? 조금만 설명해 드릴게요. 카피해 볼게요. 이걸 산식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예 여기다 철근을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 기능이 있거든요. 골조, 공간 배근 작성 이십팔, 클릭, 여기 찍습니다. 간격을 적고요. 철근 규격을 적어 보겠습니다. 예, 주근, 주근은 뭐 십구 밀리미터다. 여기는 십육 밀리미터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간격. 예. 색깔도 한번 넣어볼까요? 세로로 된 거는 노란색, 아니 가로죠. 세로는 초록색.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철근 지금 뭐 상부근 하부근 둘 중에 하나겠죠. 이렇게 산출하고요. 이것을 길이니까요. 삼팔오로 한번 산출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물량이거든요. 이게 산식이고요. 예. 길이가 얼마짜리 몇 개까지 다 나오는 거죠. 예, 이 정도까지는 쓰셔야 됩니다. 이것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철근이 십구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라고 그랬죠.
한번 보세요. 자, 철근 종류가 간단하나 복잡하나 따져야 되고요. 강도 따져야 되잖아요. 이런 거 다 알아야 철근이 되는 거죠. 오백 정도, 육백 정도 한번 해볼까요? 육백은 번호가 십구 밀리미터가 오십육이고요. 그렇죠? 오십오가, 자, 오십오가 십육입니다. 이렇게 해보자고요. 그냥 여기를 그냥 오십오, 예. 양해하세요. 그냥 오십육 이렇게 하고요. 관리에 사이삼 클릭 클릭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것이 철근으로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이제는요, 이 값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어디 거죠? 이음정창은 지금 여기 안 한 겁니다. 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까지는 갈 수 있는 거죠. 자, 관리해서 X를 넣을게요. 사공팔 메타톤 가공조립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그려야 될 곳이요. 기초, 슬라브, 옹벽, 계단 등입니다. 이렇게 안 그릴 곳은 기둥과 보밖에 없습니다. 근데 기둥은 알고 보면 매우 단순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보도 딱 떨어지는 부재인데요. 어려운 게 아니고 조건이 많은 것뿐입니다. 자, 공부를 이 정도까지 하고 싶으면 제 카페에 공, 교육을 좀 받으셔야 됩니다. 채팅을 누르고 이곳에 적어 보십시오. 제가 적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칩니다.